고마워요 피들님. 슈슈슈. 이거 앞라인 좀 있어야 돼. 앞라인 서서 이제 든든하게 이제 잭스나 이런 거 좀 세주고 맞아주고 우리 팀 poking 도와주고 잭스한테 존나 박아줄게. 딜 못하게. 예? 예? 이퍼형 떴다고요? 아, 상대 멤버는 제카 도란인데? 아, 다행이다. 이퍼형 떴을 때 이거 해가지고. 한화생명 파티네? 아니야 얘들아, 교감해서 뭐해. 교감은 내가 잘했을 때 그때 할래. 잘하고 나서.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 이퍼형 스킬 샷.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진짜 디테일. 아, 나 진짜 뭐야?
달려간다.
딱 앞무빙 쳐주고 사타 칠 수 있게. 아니, 진이 이렇게 라인전 센 챔피언이야 얘들아? 어땠어요 이퍼형? 이퍼형 어땠나요? 아, 이퍼형, 아 진짜 뭐하는 거야? 아, 소름 끼치네 진짜. 진으로 무슨 직스를 솔큐를 했다 해.
열받았어.
아니 스킬 샷이 너무 매섭다.
내 기술
아니 뭐야?
무술로 승화시키지.
아니 이퍼형 진은 왜 이렇게 진짜 사거리가 긴 거 같냐?
적을 처치
아 진짜.
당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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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학생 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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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뭐 다 맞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 너무 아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따라와.
전장의
진짜. 아, 뭐 한 거야? 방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뭐 직스가 없어졌는데?
학살 중입니다.
내가 길을 알아.
직스가 없어졌어, 게임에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뭐 하세요, 제이스님아. 하루 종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시선.
아, 진짜 너무 잘한다, 바이퍼. 야, 1300점이 양악당할 정도면 진짜, 진짜 잘하는 거겠지. 근데 애초에 16분에 2템 나오는 것도 레전드긴 하다. 저게 템이 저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게 원딜이지. 이게 AD 캐리고, 얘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찍었잖아! 머리 찍었잖아! 왜 안 찍혀, 씨. 꿍 찍었는데.
서렌 나왔다. 야, 얘들아, 뭐 어떻게 막아야 돼? 진 직스 구도에서 진으로 직스 솔킬 3번씩 따는데 뭐 상대 입장에서 게임 어떻게 해? 도대체? 그냥 bottom에서 그냥 끝났어. 근데 이 판은 솔직히 말해서 나도 잘했어, 얘들아. 인정할 건 인정해. 이퍼형 static 빨리 띄우게 함으로 인해서 직스도 좀 불편하게 파밍하고.
어?
아, 명예 확인해서 뭐해. 명예 확인 왜 해? 어차피 주는데, 이퍼형이. 어? 어차피 준다니까. 깔끔하잖아, 그냥. 야, 바밤바 너 어디야? 바밤바 너 그렇게 잘하지 않아. 미안한데. 너 자야 아까 똥냄새 났어. <laughs> 니 아까 미포도 똥냄새 났어. <laughs> 바밤바 저 새끼 존나 웃긴 게 말 안 하다가 내가 한마디 하니까 바로 한 두세 개 바로 까네? 아, 이 새끼 이런 스타일이었구나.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아씨, 뭐 아브레야. 아브레 서포 뭔데? 마영? 왜 그러세요 갑자기? <laughs> 아니, 어차피 서로 끌어도 이득 못 봐. 노틸이 끌어도 이득 못 보고 내가 쟤 끌어도 이득 못 봐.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바바마 자꾸 세훈이 같은 워딩은 그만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이 야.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뽀!
처치했습니다.
여기 야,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워요, 피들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14분에 카서스가 무슨 아기의 어둠 불꽃 횃불이 떴어. 아, 뭐 하자는 거야?
전장을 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뭐가 이렇게 아쉽냐? 바론을 치고 싶어도 이게 피들스틱이라서 너무 압박이 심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카이사 미드 치는 건 선 넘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적을 도저히.
와씨. 나이스 샷! 11층 찍었다.